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Everything I needed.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어제 카니발풀체인지 운전석 쪽 실내 공개에 이어 오늘도 빠른 속도로 이 열과 삼 열 실내가 공개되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상당히 빠른 속도의 공개네요. 칠월 출시를 감안한다면 다른 여타의 신차와는 공개되는 속도가 거의 파이브지급이네요. 기다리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미리 볼 수 있어 행복한 일이기도 한데요. 첫 사진은 사 세대 신형 카니발에 적용될 감지 센서와 빌트인캠 사진입니다. 밖에서 찍은 실내 사진이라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일단 빌트인캠이 들어간다는 사실은 확인이 되었네요. 정면에서 바라본 카니발풀체인지의 모습인데요. 이전 dodo tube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지브이에이티급의 시트 한 시그니처 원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요. 역시 시트에 많은 변화가 보여집니다. 상당히 고급감이 느껴지고요. 어, 양쪽 버킷 쪽에 블랙에 가까운 색상으로 화이트 블랙의 투톤으로 이루어진 시트라는 게 확인되어지네요. 그런데 시트 색상이 밝은 화이트 색상인데요. 과연 국내에도 카니발 세대에서 처음으로 화이트 시트가 적용될지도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 차량이 국내용이 아닌 수출용일 수도 있어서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세 번째 사진은 신형 카니발 이 열 슬라이딩 도어 쪽 사진인데요. 도어 쪽에 조작 버튼 및 문 여는 손잡이가 보이시죠? 이 부분이 현행 카니발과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All New 카니발 이 열 슬라이딩 도어 쪽 사진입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조작 버튼이 윈도우 버튼만 기존에는 있었죠. 그리고 도어 손잡이 역시도 직사각형으로 어찌 보면 약간 좀 밋밋한 디자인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신형 카니발에서는 조작 버튼 수도 많아졌고요. 우선 살펴보면 윈도우 버튼, 열선 통풍 시트 버튼이 일단 보여집니다. 이 버튼으로 유추되는 것은 바로 이 열에도 통풍과 열선 시트가 적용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All New 카니발의 경우는 열선은 있지만 통풍은 없었죠. 그리고 열선 또한 중앙 콘솔 쪽에 버튼이 위치해 이 열 탑승객이 사용하기에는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이 부분이 잘 개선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어 손잡이도 디자인에 멋을 둔 평범하지 않은 손잡이로 변모했네요. 손잡이 안쪽 디자인도 사선을 두어 기존 카니발과 달리 심심하지 않게 디자인적으로 발전한 느낌입니다. 이 열 시트의 느낌인데요. 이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열 시트 역시 일 열 시트와 마찬가지로 메인 시트 색상과 사이드 시트 마감 색상이 투톤이라는 어, 것이 확인이 되었고요. 팔걸이 역시 사이드 마감 색상과 같은 블랙 계열이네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중앙 통로가 현행 대비 많이 넓어진 느낌입니다.
이 중앙 통로는 정차 시 차에서 내리지 않고 이 열 탑승객이 삼 열로 이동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공간인데요. 현행 카니발도 이동 시 아주 불편한 정도가 아니었는데 더 넓어진 통로 공간을 보니 벌써부터 아빠들의 마음이 흔들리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전 dodo tube 위장막 영상에서는 All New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전폭의 변화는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이런 공간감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왜일까요? 바로 카니발에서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 출고 후 애프터마켓에서 가장 튜닝을 많이 하는 카니발의 레일을 꼽을 수 있을 겁니다. 레일 하나로 시트 위치 조정이 가능한 만큼 카니발의 공간 활용의 장점을 십 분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카니발의 레일인데요. 이 사진에서 보시면 레일은 좌측, 우측 각 네 개의 레일이 자리 잡고 있어 총 여덟 개의 레일로 보여집니다. All New 카니발의 비교 사진 들어갑니다. All New 카니발은 이 열 레일이 두 개이며 삼 열의 경우는 이 열 긴 레일이 같이 사용되기 때문에 좌측과 우측 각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레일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신형 카니발의 경우는 이 열과 삼 열 두 개씩 독립 레일이 사용하게 되어 총 여덟 개의 레일이 들어갑니다. 그런 즉슨 전부 다 시트 이동이 편리하고 이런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확실히 현행 카니발 차주분들의 불편함을 파악하고 개선되어 나왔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사진은 삼 열 좌석 시트 아래 앞쪽의 모습인데요. 두 개의 큰 레버가 눈에 띕니다. 하나는 전후, 어, 아마 움직이는 스위치 같아 보이고요. 카페 매니저님도 그렇게 예상을 해주셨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dodo tube도 처음에 각도 조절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다른 삼 열 사진을 보면 측면에 각도 조절 레버가 자리 잡고 있어 아, 각도 조절 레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시트 회전 레버가 아닐까라는 의견을 주신 분들도 계신데요. 저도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dodo tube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이 한 개의 레버가 뭘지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열 좌석 좌우측 컵홀더가 제 눈에는 세 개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어 삼 열의 거주성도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삼 열 컵홀더 공간도 그냥 블랙 색상의 마감이 아닌 시트 색상과 동일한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는 것도 눈여겨볼 만한 디자인적 변화인 것 같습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잊지 않고 디자인한 느낌이 듭니다. 이 열과 삼 열 헤드레스트는 기존과 동일한 방식이며 C필러 위쪽에 스피커가 있는데요. 현행과 달리 자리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삼 열 후석 매뉴얼 커튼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물론 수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열과 삼 열 윈도우 사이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럼 삼 열의 윈도우가 많이 작아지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도 되는데요.
이전 외관 위장막에서 보시면 현행과 달리 이 부분에 디자인에 무언가 플라스틱 소재 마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다 보니 안쪽 디자인도 저렇게 이 열과 삼 열 윈도우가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 함께 보시죠. 일 열 운전석과 조수석 등받이 뒤쪽 사이드 부분에 보시면 팰리세이드처럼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하나씩 자리 잡고 있는 것도 확인되어집니다. 다만 이렇게 확대해서 시트를 보니 사이드 블랙 색상 부분에 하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게 보여지는데요. 조금은 엉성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마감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직 양산형 차가 아니라 마감적인 부분은 향후에 다시 한번 체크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대하다 보니 다른 것도 확인되어지는데요. 가운데 이 부분에 미세하게 타공이 보이시죠? 앞에서 이 열 슬라이딩 도어 쪽에 통풍 시트 버튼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바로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사진 같습니다. 역시 패밀리카답게 다양한 편의사양들이 대거 장착되면서 다시 한번 카니발의 부흥기를 이끌 준비를 마친 것 같습니다. 칠월 출시여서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지만 앞으로도 다양한 카니발 소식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카니발 실내에 대한 변화하는 추가적인 내용들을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출시가 조금 남긴 했지만 카니발 풀체인지에 대한 좀 더 많은 정보가 쏟아져 나오길 기대해보면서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in't nobody here to tell me how am I to climb this mountain. Oh, stay right beside me. Watch me climb, watch me climb, watch me. Ain't nobody here to guide me. How am I to cross this river? Oh, stay right beside me. Watch me cross, watch me cross, watch me. Just watch me climb. Don't take off your eyes while I run down. Just watch me climb. Don't take off your eyes while I run down. Ain't nobody here to teach me. How am I to reach up high? Oh, stay right beside me. Watch me fly, watch me. Just watch me climb. Don't take off your eyes while I run down. Just watch me Climb, don't take off your eyes while I run down, ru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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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I run. Ain't no secrets here to tell me. How am I to reach the stars now? Oh, are you still beside me? Just watch me, watch me, just watch me.